어, 유준이 왔네. 아, 왔어.
안녕하세요.
응, 저 유준. 유준이. 삼촌 여기 기다리다가 눈이 빠졌더라.
음, 경탁이.
어, 타계하고 경창이하고. 니, 니 데리고 누자인데, 경창이는. 어?
유준이 이제 무릎 꿇고 일어선다.
진짜?
어, 무릎 꿇고.
어, 어. 아이고, 유준이, 어이구.
어, 집이 지우랑 뭐 식빵이 없으니까 깨끗하네.
오, 어, 제, 제, 제 폰 만져도 괜찮나?
뭐 어.
괜찮아? 어, 알았어. 오, 지구선에. 오, 유준이, 지구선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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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힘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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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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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야.
이야, 한번 안아줘라 여보야.
참 잘했어요.
잘했어. 아이 잘했어.
유준이 참 잘했어요.
좀 칭찬해주고 이래야지, 애들이.
음, 유준아. 다다다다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대. 먹대 안 돼.
어떻게 몽글이 만나러 가자.
아이, 퉁민이 뭐 어디 같아요? 아 진짜로? 아 집인 줄 알았는데 몽골아! 몽골이 왜 이렇게 살이 찐 건가 털이 찐 건가?
아이고 귀여워. 아이 귀여워. 얘들아 잘 놀고 있어.
잘 놀고 있어. 네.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야, 잘 먹겠습니다.
그쪽으로 땡 돌아보지 말고 요래 봐, 요래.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이거 뭔 소리야?
야야야야야야.
배고파서 그러나?
어이구, 이거 뭔 소리야? 아이고, 어이구.
쟤왜
도리, 도리, 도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 아무튼. 유준아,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어머니가 오빠랑 제가 감기 기운이 있다고 배도라지 물을 끓였는데
아오.
내 복근을 공개하고 싶지만 심의를 위해 참는다.
아이. 뭐 배살도 없구만은.
역시 장모님 짱입니다. 사위 사랑은 장모님이지.
배팅이 무슨, 응, 튀어나오지.
그래 이렇게 홀쭉한데 배가
그래.
배 많이 튀어나왔다 오빠야.
배 그 이렇게 홀쭉한데 날씬하잖아요 장모님.
에이, 그 정도 안 치다면 얘 치, 그래, 그 정도, 그 정도 안 치는 것도 없다고.
그쵸? 그래 자기 관리 철저하게 하고.
그래.
아이고 왜 쪼이냐고.
뻥치지 마. <laughs> 지금 계속 넣고 있잖아. 근데 지우가 주디바 분이 주신 거라고. 봐, 유준이 선물이요. 잘 쓰겠습니다. 저희 지금 송정에 오뎅 먹으러 왔는데요.
아 진짜 안 팔아.
와, 떡오뎅 간만에. 먹어볼래?
아니 안 먹을래. 난 오뎅 먹을래.
자, 세미야, 건배.
희소 가치가 있잖아요.
짠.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네. 맛있, 맛있네.
맛있다.
여기 또 토스트 다른 데랑 좀 다르거든.
먹을까?
어.
맛 없을 수가 없. 옛날에 진짜 마가린에 집에서 밥 많이 비벼 먹었는데.
마가린 간장,
응.
그지?
계란 후라이.
그래.
계란, 계란후라이 딱 해가지고.
계란 후라이 반숙. 우리는 식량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다섯 명이 다 싹쓸이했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든 만들어내서 먹었어요.
이것도 너가 먹은 거지? 맛있겠다.
아, 이 빵이 진짜 맛있다.
응.
와, 진짜 맛있다.
잘 먹었습니까? 어, 그 와중에 이제 <laughs> 오뎅 국물 하나 더.
네. 근데 집에서 유진을 재워도 우리가 이렇게 나올 순 없잖아. 그럼 집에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어머니가 오늘 유준이 재워줬어.
너희 어머니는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다.
근데 진짜 되게 잘 아셔.
우리 어머니? 그냥 인내를 가지고 계속 하는 것 같다.
아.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앉아도 천천히.
아니 너희 다섯을 키우는데 웬만한 노하우가 없을 수가 없지.
그치?
좀 더 까면 안 되나 사장은. 아이고.
아유 제가 더 눈치 더 많이 봅니다.
에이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이게. 한 번 정도 괜찮지.
유준아, 유준아, 니 혼자서 이래 앉을 수가 있어? 와 혼자 귀여워.
기어다니지.
잘 이긴다.
우와.
좀 있으면 이제 일어설 거고 그거보다 좀 있으면 이제 너한테 발차기 할 거다 이제.
그래, 나 많이 차도 된다.
응? 음, 카메라는 그게
어? 음?
이모부한테 가봐.
응, 그 그쪽은 실리콘인데. <laughs> 그 이모 뭐야?
아직 새로 나나
응? 가있습니다.
응 가라. 이따 보자.
어, 좀 잘생기게 나와야 돼. 맨날 이래. 갑니다.
이따 봐.
출발.
잘생겼다.
갈게요. 아, 예, 갈게.
유준아, 너 다 쏟아놓고 먹는 거야? 어? <laughs> 와, 이 욕심쟁이네 이거. 한 입 먹고 또 줍고. 음,
목이 아프나?
유준아, 왜 그래? 때문에.
뭐 갑자기 오노?
예, 갑자기 오네.
아, 와 갑자기 오노?
<laughs> 예진이 까꿍.
그러니까 상태에서
예진이 까꿍. 에 끙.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아빠 먹으라고.
아, 아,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음, 아빠 먹으라고 주- 던진 거야?
아이 좋아. 에이 까꿍. 아이고 좋아.
음, 지 세상이다, 지 세상.
어디로 갑니까? 조유준?
와, 진짜 빠르네. 그치?
어디 가노?
<laughs> 옳지. 어, 이거 가져가세요. 옳지, 옳지. 어, 아니다, 얘 집 쓰레기 봉투 가져.
저 쓰레기 봉투
<laughs> <laughs> 짜증나, 유준아. 유준아 좀 쉬어라. 입 땀 나는 거 보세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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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준이 일어나가지고 저 오빠랑 저 사이에서 <laughs> 뱃살을 가려주세요.
어, 내 복근. 내 빨래판 복근. 유준아 빨래 해봐. 빠, 빠, 빨래판 복근해. 어? 유준아.
따따따따. 여기 송정 소뚜껑 삼겹살집.
지금 옆 테이블에 알아, 알아보신 분이 있어서 갑자기 화장하고 왔네.
아, 내가 너무 영상을 맨날 생으로 찍다 보니까. 아, 사람들도 실제로 봐주면 이해해줄 거라 생각하나 봐. 볶음밥 완성.
너무 웃겨가지고.
주디바분이 영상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커피를 사다 주셨어요. 나 화, 화장한 보람이 있네.
감사, 감사합니다.
와, 여기 송정 카페 왔습니다. 유준이도 왔어요. 유준이는 삼촌 품에 안겨, 안겨줘.
이모 봐봐. 이모 기억나 낀데. 이모 기억나 낀데. 봐봐 이모 봐봐봐.
안 볼란다.
오.
아, 싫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알았어 알았어. 이제 보자 보자.
아...
옳지 삼치 삼치.
표정 봐.
승자의 여유랄까요?
아, 지금 패자는 커피 사러 갔다.
<laughs> 유준아 아까 아까 그 이상한 이모 누구야 그거.
이상한 이모야?
진짜 싫어 죽을 뻔했지. 어 맞대 맞대 맞대. 울었죠? 봐 이모 획 고개 돌린 것 봐.
어,
안 볼란다.
아, 둘이 티격태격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재미없어요. 어, 야, 또 탔다, 이거. 어떡할 건데? 빨리 주워라.
내가 내가 떨어뜨린 거.
성민이 이모 너무 미워하지 마.
미워하다니 오빠. 그냥 잠시 낯가리는
와.
어,
거라고.
와 근데 살면서 이렇게 대면대면하게 분유 먹는 거 처음 본다.
알았어. 야, 니 진짜, 너 진짜 약 올리네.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얄밉다.
야, 뭐야 이거? 여기 아니라 이거 영화 투모로우 막 이런 거 생각나지 않아?
아니 얼음이 다 깔려있어 자갈같이.
와 이거 엘사 아이가.
조댕이 벌려. 아.
들어간다.
아이.
아 맛있어 맛있어.
너 내가 먹을 뻔. 오, 맛있어, 맛있어.
오.
어.
이야.
빵구도 끼고 이.
한번 더.
오.
오.
온몸으로 느껴지겠네요.
야, 어, 내 허벅지. 아, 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시끄럽다고.
이게 누구예요?
아.
잼잼잼 잼지르름 잼르름.
유준아, 공 바꿔치기 한번 할까 아빠랑? 이걸로 바꿀까?
그렇지. 자, 이거. 그렇지.
지금 이제 유준이 외출 준비를 할 건데 유준이 물건들이 여기 다 있어요. 분유 포트기랑 중탕기랑 그리고 젖병 이런 것들 가지고 왔거든요. 어머니 집에는 젖병 이 거치대를 아예 하나 사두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니 유준이 기저귀 가방이 막 넣어 다니니까 너무 어지럽혀져 해서 정리 좀 하게. 이거 제가 선물 받은 거거든요. 쪽쪽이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뚝 누르면
그래서 좀 많이 늘었잖아.
아 이거 충전해야 되네. <laughs> 원래 이게 UV 그 소- 그게 되거든요. 충전해야 되겠어요. 충전해야 돼.
유준아, 이 빨간색도 잘 어울리네, 유준아.
유준이 엄마 닮아서.
유준아, 너 안 어울리는 색깔이 뭐야?
유준이가 유준이가 퍼스널 컬러 그 자체.
좋겠다. 아, 이게 뭐야?
조유준 틀이 나왔습니다.
어, 이쁘네. 우와.
니는 뭐 요정이가 뭐 어?
이쁘네.
요정 같네.
이쁘네.
야, 씨. 이거 진짜 어린이다, 여보야.
아으야이야이야이야.
오빠 그렇게 메고 다니니까 둘이 뭔가 귀엽다.
귀여워?
응.
뭔가 일로 와. 뭔가 일로 와. 아, 진짜. 속았다, 속았어.
산책?
나, 내가 하면 안 돼.
먹대? 산책 산책 간식 간식. 아 귀여워. 우리들의 만족이긴 하겠지만 너무 귀엽다 먹태야.
그러니까. 옳지, 옳지. 지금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헤?
아 귀여워.
에이, 귀여워. 이거 귀여워.
너 해리포터야?
귀여워.
내가 오빠를 위해서 테라플루를 해왔다.
아, 진짜로?
어.
진짜 네가 했나?
어, 그냥 뜨거운 물에 가루 약만 섞으면 되는 건데, 어.
대박. 먹태야, 옳지, 옳지.
어?
너무 잘해. 옳지, 너무 잘해.
어.
이모, 이모, 이모. 바보. 우리 막태 바보잖아. 이모가 이걸 엄청 기대했어.
이러다 카메라 보기다. 시작. 하나, 둘, 셋.
먹태랑 진짜 잘 봤다.
유준아, 이거 봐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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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하나, 둘, 셋. 오, 유준이 봤어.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이제 좀 그림 나오기 시작한다.
아, 좋아, 좋아.
짝짝꿍 짝짝꿍.
바이.
사진 봐. 우와.
제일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야, 감사합니다.
우와 아이돌 진출 조정연.
우와.
저희는 이제 사진 다 찍고 이제 생일 파티 하러 갑니다. 저 원조 철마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착한데 오늘.
와 입꼬리 왜 이렇게 진짜 와리 알겠지. 이거 해주거든.
타짜네 타짜.
티키 앤 타타.
양파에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아, 되지. 봐봐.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먹네. 소희 밥 다 먹고, 엄마. 응. 밥, 찹쌀 이들 조금 좀 물려줘라.
와 여기 죽이네 여기.
얘들아, 오빠, 오빠 좀 봐줘.
아니 조금 많으니까 형님.
그래 좀 덜어라.
제가
그래.
같이 먹겠습니다.
야 오래오래 같이 먹자.
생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
눈 감고 먹어.
일단 많아 보였으면 됐어요.
얘 너무 웃겨. 얘 너무. 야 그걸 그냥 여기 고기.
아, sorry, sorry, sorry. 와, 된장찌개를 이렇게 붓다니.
나 아무것도 안 먹은 거다.
서울에 없는가 봐.
어, 지금, 지금 서울 비하하시는 겁니까?
서울에 없는가 봐. 아니 아니.
어.
있으면 참 좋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와!
아빠 생일 축하해.
야, 너 사람 들었다 놨다 하네. 야.
여자 여러 돌리겠네.
찍었죠, 찍었죠.
와.
아이고 옆에 있으니까 쳐다보지 그래.
아 그래. 아고 야물딱지게 잘 먹네. 유진아 등- 등을 좀 붙여 이렇게 편하게 안 한대 안 한대 <laughs> 꽉 잡고. 아 제가 드디어 아버님 직접 잡으신 깔치 안 먹어보네요.
그래, 이거 진짜 맛있다.
5분에 가고 아홉 마리 또 뭐냐?
아 요번에요.
5분에 실패.
아이 아홉 마리도.
그 전에 많이 잡았을 때 180마리 잡았다고.
유진아 젠 180마리.
야, 근데 아홉 마리는
아니 근데 그거는 조업 아니에요 조업 낚시가 아니라.
그러니까.
장년 걸리면 고생한다.
네.
야, 어제 소고기 그렇게 먹더니.
장염이 제가 봤을 때 나았다 다시 걸린 거예요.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어이 술찌질이.
안녕하세요. 오빠 괜찮아요?
응, 네.
아, 나 섞어 먹어서 그런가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현주야 나처럼 현명하게 빨리 자는 게 맞다. 안 먹고.
그니까. 아, 재밌어가지고 계속 앉아있었네.
어따마.
어제 형님 근데 진짜 기면증 바로 도지던데요.
나?
예.
나?
어, 장난 아니게 오던데.
와 형님 근데 눕자마자 뒤통수에 버튼 달린 것처럼 뒤통수 다 쫙 이렇게 했어요.
자, 지유 이모도 왔고요.
지우 이모, 지우 이모.
엄마도 왔고요.
유준이 브로콜리 내복.
어, 귀여워, 귀여워. 민지야, 지유야, 고마워.
이건 뭐야?
지우가 이거 깔깔이 세트.
이야.
이건 그냥 돌아주세요.
자, 채안이가 이거 무슨 아구찜이라고?
양지 아구찜이라고.
어, 유명한데요?
네.
나, 나 아버님 앞에 유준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네.
아버님이 선풍기 쐬는 줄.
선풍기였어. 선풍기였어. 장모님 미역국 감사합니다.
못한다.
좋단다.
정현이 좋단다.
아, 네. 너무 좋네요.
그 미역국 감사합니다 했는데 어머니가 좋단다 이래가지고.
좋단다.
아, 유진이 보고 좋단다 했다.
이야, 죽여주네, 얘.
직접 가본 갈치.
장모님, 미역국 맛있습니다.
좋단다. 잠시만, 채연이 오빠 얼굴. 아, 다시. 우와, 신기해. 어, 봐봐, 뭐 하는 거야?
이빨 내려고 자꾸 잇몸 빤다 이거.
그니까.
이 다 나고 나면 침 안 흘린다 이거.
어, 이, 이, 잇몸 파는 거 봐봐.
아니 아래는.
아니 아니 앞에 앞에 이빨부터 먼저 난다.
유준 씨 한번 볼게요.
어, 어, 어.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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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깡냉이 한번 볼게요. 아, 미안해, 미안해. 뛰어가지고 땀이 났어요.
장모님, 저희 잘 쉬었다 갑니다.
어 그래.
가보겠습니다, 장모님.
어 그래 나 나간다.
네, 나오지 마세요.
어, 나 갈게. 아유, 먹태야. 얘 왜 이렇게 예쁜 옷 입고 있어? 먹태, 잘 있었어. 일로. 와. 먹태 오늘 왜 이렇게, 아, 이모가 예쁜 선물 줬는데.
선물이다 옷.
잉, 저놈의 자식.
어제 저녁에 한 여섯 번 갔다 화장실한테 어.
니 진짜 사랑한다. 약 먹어도 안 되더나.
오늘 병원 다시 가가지고 약 타왔어.
언제까지 볼까?
어 이모야 어. 좋아? 좋아? 신나요?
이 앵글에 다 담기는 게 너무 귀엽다.
야, 크리스마스 분위기 낭낭하네, 승민아, 너네 집.
다 모여가지고.
이거 한, 이거 한 번만 남아.
어.
야, 멀찍이 떨어져 있는 아이 두 명. <laughs> 아이 두 명 저 멀찍이 떨어져 있다, 지금.
아, 아이, 아 맞네. 어, 아이네. 어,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아, 그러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언니는 남자예요 그러면?
이거 봐.
근데 유준이 보니까 <laughs> 저 뭐야, 저 사람.
이거 미안 마피아 게임 아이가 이거.
야, 이거 강매 아니야, 강매. <laughs> 뭘 사달래.
아, 나 어제 사줬다. 민규 사줬고
아, 어, 현주 이모, 큰 이모 고맙습니다. 야, 지금 유준이 봐라, 현주야.
뭐 갖고 싶노? 뭐 줄까 이거? 아 미쳤다 틀이다.
다 끄고 하나 유진이 고르는 거.
아, 좋아 좋아 좋아.
뭘 고를 것인가. 어머 최종 최종 최종.
그거다, 그거다. 그래, 가운데 거.
아, 가운데 거.
아 이거래.
자, 큰 이모 가운데 거 사주세요. 자, 내니 삼촌 같이 갑니까? 안 갑니까? 빨리 말하세요.
아 진짜 고민되게 그러지 마세요.
오빠 내일 할 거 없으면 같이 가요.
나도 경제 활동을 해야 될까 이거.
아니지. 자, 배웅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갑니다요.
자,
이모들 안녕.
유준이 안녕 해줘야지. 유준이 안녕 해줘.
빠이빠이.
안녕해준다.
가자, 유준아. 푹 자면서 가자.
또 봐.
아, 제가 운전할게요. 아니야, 내가 진짜 잘할게, 진짜 잘. 예, 예, 예. 지금 저희랑 같이 인천 갑니다. <laughs> 내니.
아니 제가 생각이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미치겠다, 진짜.
본연의 임무에 충실했어야 되는데 아
아, 그게 아니고, 야, 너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갑자기 왜, 왜, 왜 따라가냐고.
제가 일을 아 생각해보니까 주말이니까 제가 건방지게 일할 생각을 했네요. 주제 파악하고 이 내니 역, 역량을 좀 잘 했어야 되는데.
유준아, 집에 왔어? 표정이 좀 밝네? 에잉? 에이, 에잉? 에잉? 네. 따잉? 또잉? 에이.